미국 반도체 ETF에 투자하는 법. 서학개미들은 무엇을 매수할까? 한국에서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을 우리는 서학개미라고 부릅니다. 특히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이후 해외 주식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서학개미들의 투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서학개미들이 어떤 종목을 투자하는지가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서학개미들은 엔비디아, 테슬라와 같은 개별 종목뿐 아니라 반도체에 투자하는 ETF에도 관심이 상당히 높습니다. 2024년 1월 서학개미들의 매수 상위 종목 탑10을 보면 절반이 ETF였고, 그 중에서도 미국 반도체 관련 레버리지와 인버스 ETF가 상위권에 있었습니다. 1위는 SOXL, 4위는 SOXS였습니다. 특히 SOXL과 SOXS는 각각 플러스 3배, 마이너스 3배 레버리지 인버스 상품으로 고위험 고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2024년 9월 매수 현황을 봐도 서학개미들의 미국 반도체 ETF에 대한 관심은 여전합니다. ETF 비중은 오히려 더 높아졌고 플러스 3배, 마이너스 3배 레버리지 인버스 상품들이 계속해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열풍은 단순한 트렌드 이상의 이유가 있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은 왜 이렇게 미국 반도체 투자에 진심일까요? 미국 반도체 섹터에 대한 투자 열풍은 여러 중요한 산업 변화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반도체는 기술 혁신의 핵심이며 인공지능, 자율주행, 5G 등 미래 산업의 필수 부품입니다. 특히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들이 주도하는 고성능 반도체 개발은 이 분야의 성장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반도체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으로 인해 주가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이런 시장 환경 속에서 레버리지와 인버스 ETF는 반도체 섹터의 변동성을 예측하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투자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반도체에 투자하는 ETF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3배짜리 ETF에 대한 관심이 높았지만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미국 반도체 투자하면 SOXX ETF가 대표적이었습니다. 2020년 해외 주식에 대한 광풍이 불어온 시기만 해도 SOXX ETF의 한국예탁결제원의 보관금액 기준 41위로 미국 반도체 ETF 중에 가장 관심이 높은 ETF 중 하나였습니다. SOXX ETF는 미국 최대 운용사 블랙록의 ETF 브랜드인 iShares Semiconductor ETF의 ticker입니다. SOX는 2001년 7월 10일 출시한 ETF로 오랜 기간 꾸준히 관심을 받으며 성장한 ETF입니다. 기초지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반도체 지수하면 떠오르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처음 기초지수로 사용하였지만 2021년 6월에 ICE Semiconductor Index로 기초지수가 변경되었고 지금은 ICE가 NYSE로 이름만 변경되어 NYSE Semiconductor Index를 기초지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149억 달러로 한화 약 20조 원 가까운 ETF입니다. 국내 가장 큰 시가총액 ETF가 코덱스 CD금리 액티브 ETF로 8조 5천억 원 정도인데 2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SOXX ETF에 투자하는 이유는 SOXX ETF는 미국 반도체 산업의 성장 잠재력을 활용할 수 있는 중요한 투자 수단 중 하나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미국 반도체 3배짜리 ETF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졌을까요? 2021년 12월 말 기준 예탁결제원 보관액에서 SOXL이 SOX를 넘어서며 18위에 랭크하였습니다. 이때부터 3배짜리 투자의 매력을 알게 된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후로 계속 SOXL의 매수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2022년부터 2023년의 성장세가 확인되고 특히 2024년 7월에서 9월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되는 국면에는 매수 대금이 크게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OXS의 경우 AI 반도체 호황으로 상반기 매수 대금이 크지 않았으나 하반기 변동성이 확대되는 국면에서 점차 매수 대금이 증가하면서 9월 들어 최고치를 기록하였습니다. 8월에 SOXL과 SOXS의 차이가 23억 불 수준이었다면 9월 들어 9억 불 수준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의 하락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점점 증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 반도체에 투자하는 ETF를 배수별로 한번 구분해 보았습니다. 물론 미국 반도체에 투자하는 2배짜리 ETF도 존재합니다. 다만 기초지수가 SOX의 기초지수와 다른 다우존스 US Semiconductor Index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떨어지는 부분은 무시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부분이 하나 보입니다. 미국 반도체에 투자하는 -1배 인버스 상품이 보이질 않습니다. 3배짜리를 좋아하는 투자자들도 많지만 미국 반도체 시장의 하락 시 헤지할 수 있는 -1배 ETF도 하나쯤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저희 RISE ETF에서 이번에 미국의 SOXX ETF와 동일한 기초지수를 사용하는 RISE 미국 반도체 NYSE의 -1배 인버스 버전인 RISE 미국 반도체 인버스가 10월 22일 상장됩니다. -3배보다 변동성이 낮은 인버스 투자 옵션을 투자자분들께 제공하여 시장 하락에 대비하고자 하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한국판 SOX라고 불리는 RISE 미국 반도체 NYSE ETF를 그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RISE 미국 반도체 NYSE ETF는 미국 시장에 상장된 대표 반도체 기업에 투자합니다. NYSE에서 발표하는 semiconductor 지수는 산업 분류상 반도체 산업으로 분류되는 상위 30개 기업을 선정하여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산출합니다. 바로 이 지수가 앞서 언급한 SOXX ETF가 추종하는 지수이기도 한데요. AI 산업의 성장으로 새로운 르네상스를 맞이한 미국 반도체 기업, 그 핵심 기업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를 더 알아보겠습니다. RISE 미국 반도체 NYSE 투자 포인트 첫 번째, 인공지능 산업의 핵심 요소인 반도체, 성장 산업의 키. 챗GPT의 등장은 그동안 수면 아래에 있던 AI 산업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반도체 기업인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은 GTC 2023 기조연설에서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였죠. 아이폰이 스마트폰 시장에 혁신을 가져온 것처럼 AI 기술도 그렇게 될 것이다. 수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앞다투어 인공지능 모델에 대한 고도화를 위해 대규모 투자를 이어가면서 AI 산업의 핵심 요소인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처리해야 할 데이터의 양이 증가하고 더 빠른 속도를 요구함으로써 기술력을 갖춘 반도체 기업들은 이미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 되었죠. 특히 AI 반도체의 경우 기존에 순차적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던 반도체가 아닌 대량의 데이터를 병렬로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적 수요도 불러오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서부 개척 시대에 많은 매출이 일어난 청바지 산업처럼 AI 시대의 가장 큰 수혜는 반도체 산업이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RISE 미국 반도체 NYSE 투자 포인트 두 번째, AI 반도체 성장의 가장 큰 수혜기업 미국 반도체 기업의 주목. 챗 GPT와 같은 생성형 AI로 인해 반도체 시장의 지형도 바뀌고 있습니다. 그동안 CPU가 중심이던 시장이 대량 연산에 유리한 GPU 중심의 시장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이는 세계 최대 GPU 회사인 미국 엔비디아가 시총 3조 달러를 돌파하는 역사를 쓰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이런 GPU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는 앞서 언급한 엔비디아, AMD, 인텔이 있으며 이 중 엔비디아가 글로벌 시장을 독점하고 있지만 점차 경쟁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AI 성장과 함께 가장 큰 수혜를 누릴 수 있는 미국 기업의 투자를 중장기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RISE 미국 반도체 NYSE 투자 포인트 세 번째, 미국 성장 반도체 핵심 기업 30종목의 분산 투자. RISE 미국 반도체 NYSE ETF는 이렇게 변화하는 반도체 시장에 가장 관련이 높고 수혜를 받는 미국 상장 기업에 투자합니다. 시장의 성숙도에 따라 GPU에 사용되는 AI 반도체, HBM, 부터 서버 전반의 시스템을 관리하는 CPU에 들어가는 고성능 D램까지 성숙 사이클에 맞춰 반도체 산업 value chain 전반에 걸친 낙수 효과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각 분야의 핵심 기업에 고르게 투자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가 필요합니다. RISE 미국 반도체 NYSE ETF는 이를 고려해 AI 반도체 설계에 강점이 있는 엔비디아, AMD와 같은 fabless 기업부터 생산 및 제조의 파운드리 대표주자 TSMC, 이 두 가지 모든 비즈니스를 영위하는 인텔과 같은 기업에 투자합니다. 그리고 앞선 기술력으로 반도체 전 후공정에 들어가는 장비를 납품하는 ASML, 램리서치 같은 기업들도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환헤지, 환오픈 두 가지 유형을 동시에, 그것도 최저보수로. RISE 미국 반도체 NYSE ETF는 기존 상품과의 차별화를 위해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원달러 변동에 대한 환헤지를 한 ETF와 하지 않은 ETF를 동시에 상장하였습니다. 미국 시장에 상장된 기업들에 대한 투자를 하다 보니 환율에 대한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환율 국면에 따라 혹은 전망에 따라 선택해서 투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RISE 미국 반도체 NYSE와 동일한 지수를 추종하는 SOXX ETF 대비 상당히 저렴한 0.01% 총보수를 책정하였습니다. 연금 계좌에서도 SOXX ETF를 투자하고 싶었던 투자자들에게 훨씬 더 경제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AI 시대의 모든 기술의 근간이 되는 반도체 산업, 특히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기대되는 미국 반도체 기업의 환율 전망에 따라 상품을 선택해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미국 반도체 -1배 인버스에도 투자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는 AI 혁명에 따라 장기적인 성장을 보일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글로벌 주식시장에는 예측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가는 쉬지 않고 쭉 올라가지만은 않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말하는 건전한 조정도 필요한 국면이 언젠가 오겠죠. RISE 미국 반도체 인버스는 미국 반도체 시장의 하락에 장기 투자하는 상품이 아닌 여러 가지 시장의 변수에 대응할 수 있는 ETF입니다. 예전 최종병기 활이라는 영화에서 두려움은 직시하면 그뿐, 바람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라는 명대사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하락을 우리가 매번 맞추기 어렵습니다. 때문에 그런 하락장에 대응하기 위한 ETF도 꼭 필요한 것이죠. 그런 시기가 온다면 RISE 미국 반도체 인버스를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RISE 미국 반도체 인버스 ETF는 반도체 시장의 변동성에 대비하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유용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